대한민국에서는 아 저렇게 불공정 거래를 하고 주가 조작을 해도 힘만 있으면 절대 처벌받지 않는구나. 이게 온 세계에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 중인데 누가 여기 투자하겠습니까?
민생을 민생 연석회의.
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정말 어렵습니다. 제가 최근에 기업인들 많이 만나고 있는데 다들 내놓고는 말을 못합니다. 그 희한하게. 그러나 조용히 비공식, 비공개적으로 얘기할 때는 정말로 위기의식이 심각합니다. 지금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은데 다른 나라는 주식시장이 다시 회복을 하고 또는 상승 국면인데 어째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만 이렇게 계속 하강 국면이냐. 왜 이렇게 됐냐. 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전적으로 정부의 무능과 무관심, 무지, 불법 때문입니다. 그리고 온갖 불공정한 주가조작, 통정매매 이런 불공정 행정, 그 거래가 횡행하는 주식시장에 누가 투자하겠어요? 거기다가 대한민국에서는 아 저렇게 불공정 거래를 하고 주가 조작을 해도 힘만 있으면 절대 처벌받지 않는구나. 이게 온 세계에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 중인데 누가 여기 투자하겠습니까? 이런 주식시장에 누가 투자하겠어요?